독도를 둘러싼 한국과 일본의 치열한 물밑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독도의 예산을 적극적으로 투자해 관련 시설들을 확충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일본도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브리핑에 나서 자신들도 독도 영유권 주장을 강화하기 위해 예산을 적극 투입하겠다고 밝혔죠. 다만 전체적인 방향성은 다릅니다. 일본은 국제사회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독도가 한국과 일본의 분쟁 지역인 것처럼 독도 문제를 국제사회에 부각시키고 여론몰이를 하려고 하죠. 목표는 독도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까지 끌고 가는 것입니다. 국제사법재판소에는 일본인을 포함해 일본을 지지하는 세력이 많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한국이 독도를 실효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영유권을 주장하는 것 말고 달리 방도가 없습니다. 만약 무력으로 빼앗으려고 들면 그때부터는 전면전입니다. 반면 한국은 실지배 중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따라서 시설물이나 주민 등이 중요합니다. 최근 독도가 소속된 울릉군은 독도 비즈니스 센터를 건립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비즈니스 센터가 완공되면 독도 방문객들의 편의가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 외에도 매우 중요한 효과가 있습니다. 비즈니스 센터 이야기는 조금 뒤에서 하겠습니다. 먼저 더 중요한 독도 입도 지원센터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독도와 관련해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도는 삼 대가 덕을 쌓아야 갈 수 있다. 그만큼 독도 땅을 밟는 건 어렵다는 뜻입니다. 독도는 자연이 허락해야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이 독도에 더 안전하게 방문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독도 방파제와 독도 입도 지원센터입니다. 현재 독도에는 방파제가 없습니다. 동해는 파고가 높은 데다 너울도 심해서 일 년 중에 독도를 방문할 수 있는 날은 백사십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국민들이 독도 땅을 밟기 위해서는 방파제가 있어야 하겠죠? 다음으로 중요한 건 독도 입도 지원센터입니다. 이 시설물은 독도에 입도한 방문객들이 보다 안전하게 독도를 누빌 수 있도록 하는 시설물입니다. 방문객이 기상 악화 시 긴급하게 대피하거나 필요한 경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구급시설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시설물의 건립이 오랫동안 방치되었습니다. 현재 독도를 지키기 위해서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곳은 경북도의회 독도수호특별위원회입니다. 위원회의 주요 목적은 일본의 독도 침탈 야욕을 저지하고 국제사회의 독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목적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일은 독도에 대한 실효적인 지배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국제법으로도 일본이 독도를 넘볼 수 없도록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이 독도 방파제 및 독도 입도 지원센터 건립 사업의 추진입니다. 독도 입도 지원센터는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거대한 시설물이 아닙니다. 예산 확보와 건립이 물리적으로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왜 수년 동안 지지부진한 걸까요? 정부가 의도적으로 손을 놓은 것이라고 밖에는 해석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박근혜 정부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사업 예산을 묶어놓고 쓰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크게 제기된 의혹입니다. 정부가 조직적으로 독도 관련 예산 집행을 무산시킨 것이 아닌가라는 설이 있었죠. 물론 관련 증거도 있습니다. 경북도의회는 이천십오 년부터 독도 입도지원센터 건립 예산을 건의했습니다. 국회에서 의결도 완료되었습니다. 주무부처인 해양수산부를 거쳐 기획재정부 심의도 통과했죠. 그런데 정부가 마지막에 석연치 않은 이유로 거부를 했습니다. 국회가 의결해서 국비 확보가 이루어졌는데 왜 예산 집행을 안 해준 걸까요? 이천십사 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독도 지속가능 기본계획 및 시행계획에 따라 독도 입도지원센터 건립 예산 삼십억을 처음 편성했지만 국무총리 주재의 회의에서 사업 보류 결정을 내렸습니다. 보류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독도 안전관리, 환경, 문화재 경관 등의 문제점 또는 추가 검토할 사항이 있어서라고 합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박근혜 정부가 일본과 은밀한 합의를 한 것이라는 의혹도 나왔습니다. 물론 독도 내에 설치하는 시설물이라 외교적 고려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독도 방파제 건설과 독도 입도 지원센터 건립을 미룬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정부가 못한다면 독도의 진짜 주인인 우리 국민들이 힘을 모아 독도 입도 지원시설을 확충해 나가야 합니다. 다행히도 현재는 독도 입도 지원센터 건립이 다시 추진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은 그야말로 난리가 나겠군요. 비즈니스 센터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독도 비즈니스 센터는 하반기쯤 삼 층 규모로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시설물은 독도 방문객들이 독도 출발에 앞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드는 건축물입니다. 그동안 독도 방문객들은 독도 출발에 앞서 복잡한 사동 여객선 터미널에서 지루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특히 비가 오는 궂은 날씨나 무더운 여름철에는 마땅히 쉴 공간조차 없어서 큰 불편을 겪어왔죠.
하지만 비즈니스 센터가 완공되면 모두 해결됩니다. 편안한 쉼터에서 영상과 사진을 통해 독도 관련 정보를 사전 습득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독도 방문 후 여객선 하선과 동시에 독도 명예주민증을 현장에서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독도 명예주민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의 경제 보복을 하고 그 숫자가 폭증했습니다. 비즈니스 센터가 건립되면 복잡한 절차 없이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명예주민은 더 늘어나겠죠? 실효 지배의 효과도 커집니다. 현재 독도 여행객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경북 구미에 사는 한 남성은 사십 년 만에 가족들을 전부 데리고 독도를 찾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독도는 한번 와봐야 합니다. 실제로 No Japan 운동 이후 대마도는 발길이 완전히 끊어졌지만 울릉도와 독도를 찾는 관광객은 북적거렸습니다. 해외여행 대신 울릉도 독도를 찾는 독도 지킴이들이 많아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참 대단합니다. 시월 이십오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알리고 독도 수호 의지를 표명하는 날이죠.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많은 분들이 독도를 찾을 수 있으면 합니다. 앞으로 독도 문제는 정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독도 문제를 외교적인 사안이라 하여 외교부 등 중앙정부에만 맡겨두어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경상북도가 주도적으로 독도 문제에 대응해 선제적으로 정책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낫습니다. 정부는 지원해주는 입장이니 명분을 만들기에 좋죠. 또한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그렇다고 정부가 넋놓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정부는 매년 독도 관련 다양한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산도 일본보다 더 많습니다. 하지만 일본보다 효율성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유가 뭘까요? 방향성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국제사회에 더 많은 홍보를 해야 합니다. 정부는 매년 일본의 대신 동해 표기를 사용하도록 국제사회에 홍보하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과를 무려 십 년째 한 번